Oh, what am I supposed to do? I can't stay away from you. It's kinda like you got a superpower, baby. Something that I can't explain. We're running through my brain. I swear it's got a superpower.
안녕하세요. 오, 예.
나나
오! 와, 뭐야?
아, 그렇게 마카롱이 맛있다던데 이 마카롱.
우와, 뭐야 이거?
나무 나무 나무. 라이르. 하이.
야, 형 사진 찍어줘.
똥 나왔어요. 나 나왔다고? 너 복 받은 거야, 엄마. 뭐야, 형 완전 귀엽게 찍었는데? 형 귀여운 거 싫어한다며. 형, 이거 형이 사인해.
되게 예쁘다, 핑크 색깔.
사랑해 러베이트.
와우. 당신은?
근데
둘이 해도 되는 건가요?
도현 왔다간.
신준호 왔다감.
행운아. 와, 버프 마카롱이다. 좋네, 좋아.
목소리가 왜 이렇게?
오!
어때요?
굉장히 맛있죠?
나도 사진 찍을래.
맛있다.
아, 맛있다.
러베이트 와줘서
To LUN8 from LUV8. 러베이트인 척하고 써야 되나?
너무 고마워요.
그럼 러베이트인 척하고 써야겠다.
지윤호 못 지나가요. 못 지나가요.
은호 감자 당근 양파 카레 조각 닭날개. 이게 뭐야?
아, 윤석 그만 귀여워. 다콩아 사랑해. 이말도 힘내자. 신수 내꺼 귀여워. 밥 챙겨 먹어.
어디 있어?
도영군.
와.
오!
오, 또 너야.
아니야.
Super Power is so good. I listen to it every day.
여기 칼경처럼 그림 잘 그리는 사람 계신다.
LUN8. 삼총사. 삼총사.
또 편지 to 준호 아프지 말고 챙겨 먹고 항상 잘 지켜보고 있으니까 오래오래 함께 사랑해 도정.
준혁아, 네 옆자리 앉고 싶어.
어, 뭐야? 우리 최고 저 있어.
나 이미 붙였어.
왜 슈퍼파워 하는 격자야 여러분?
나도 붙일래.
<laughs>
그래,
저도 붙여볼게요.
몬스터의 짱이를.
아니, 난 우리 슈퍼파워 해줘.
English, English.
아, English야.
준우상 잠시만요.
My 은서 그만 귀여워. 사랑해요 와와이니. 은호 감자 당근 양파 카레 조각 닭날개.
I got the reason.
<laughs> 도현이 이거 왜 이렇게 귀엽게 나지? 내 머리도 이래.
안경 잘 어울리죠? 안경 슈퍼파워 때 한번 쓰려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나중에 쓸 수 있는데 쓰고 싶어요, 무조건.
오! 붙었어요.
저 그림 진짜 못 그리는데 귀엽게 봐주세요.
안 돼. 저 뭐야? 이거 찾으시는 분은 정말 축복입니다. 근데 찾으실지 모르겠어요. 정말 어려운 데 생길 거거든요.
저요, 저요. 카드 리더기.
이거 찾을 수 있겠죠?
야, 리더기 있다.
이 정도 찾겠죠?
저 여기 들어가도 돼요.
9장을 뽑았는데요. 이게 순서가 도현, 쿠마, 진수, 카엘, 준우, 이안, 은호, 은석 이렇게 순인데요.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 순서대로 나온다고?
네.
<laughs> 뭐라고? 다시 다시.
제가 이 순서의 비밀을 알아버렸어요.
도현?
이게 자, 도현이가 첫 번째 나와요. 도현이가 나왔다? 도현이가 앞에 사람이 가져갔어요. 그럼 나는 쿠마를 뽑고 싶어. 다음에 뽑으면 쿠마가 나와요. 뽑으면 쿠마가 나와요. 다음. 쿠마를 뽑았어 앞에 사람이.
나 한 장 주라.
나는 진수 뽑고 싶어. 누르잖아요. 그럼 진수가 나올 거예요.
8명 뽑았어?
네, 여섯 명 하나씩 이거 한 명씩 나와요.
지금 뽑으면 도현이 나와 그러면?
이렇게 한 명씩 다.
나 한 장 주라.
지금 뽑으면 도현이 나와?
지금 뽑으면 도현이 나왔으니까 이제 쿠마 나와요.
쿠마?
자, 근데 내가 눌렀는데 안 뽑아졌네?
눌러보면은 아, 그거 확률인가 보다.
내가 한번 눌러볼게요.
여러분 제가 저기다 붙여놨는데요. 잡아보세요. 이렇게 떼셔야 돼요. <laughs> 저기.
여러분 이거 찍으면 안 될까요?
아니 넌 안 돼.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근데 이거 아무도 못 찾을 것 같은데?
아 찾긴 하지.
아 제가 이거 그냥 가지고 여기서 그냥 붙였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제가 직접 돈 주고 뽑은 포카입니다.
부서지는 거 아닐까요?
야 우리도 안다.
세상에 딱 하나 존재하는 교복 포카. 마침 딱 뒷면도 제가 나왔습니다. 이거를 한번 숨겨놔 보겠습니다.
우와, 뭐야? 다 달라요?
아 여기요?
짜잔. 과연 누가 행운의 주인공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잘 보셔야 돼요. 저 제 포카라고 뒤에 아무것도 했는 게 아니에요. 저는 쉽게 해드렸어요. 꼭 가져가시기. 실패. <laughs> 됐다.
안 떨어지겠죠? 저기에요, 여러분.
이 정도면
너무 많이 더버렸는데 이거?
여기 봐라.
야.
아, 잘생겼다. 잘했어.
예.
아이고, 떨릴 것 같아.
이거 CCTV 가릴까요, 이걸로?
이거 여기가 나을 거야, 저기가 나을까요? 저기 바, 저기 여기 거랑 저기 바. 전지 모르겠죠? 네, 여기 누구 거지? 누가 여기 봐?
그 내 건데. 나도 마셔야지.
만족스러워.
어려워요. 네, 좋습니다.
둘, 셋!
Love with us! 안녕하세요, 루네이트입니다.
네, 저희가 후즈팬 카페에 방문을 했습니다.
예!
네, 저희가 여기 준비된 것들을 이것저것 즐겨도 보고 음식도 먹어봤는데 또 어떤 게 제일 재밌었는지 한번 추천해 주시죠.
저는 포토카드 뽑는 게 정말 재밌었는데요. 저희 포토카드도 정말 재밌지만 여러분들이 저희 좋아하는 셀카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또 이제 여러분들 원하시는 사진 선택해서 포카를 뽑는데 저희가 지금 여기서 한 15장 뽑은 것 같은데 그만큼 재밌다는 소리거든요.
그렇죠.
오셔서 꼭 뽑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아이스티가 정말 맛있어요.
아, 맛집이죠.
마카롱, 빵 너무 맛있으니까 오셔서 한 입씩이라도 꼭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마카롱 최고였어요.
네, 그리고 저희가 포카를 숨겨놔가지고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 제가 굉장히 높은 곳에다 숨겨놨거든요.
오?
꼭 찾으세요.
오실 때 사다리 갖고 오시는 게 나을 거예요.
찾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 그 바로 뒤에 또 포토존이 또 따로 있는데 또 여기 뒤에서 찍는 묘미도 있으니까 한 번씩 와서 찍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정확히 3장 숨겨놨어요.
오, 3장? 오, 많은데?
네, 그럼 이렇게 준비된 것들도 즐기시고 저희가 몰래 몰래 숨겨놓은 깜짝 선물도 찾으시면서 후즈팬 카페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네, 오셔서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그럼 지금까지
루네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러브이트 사랑해.
망간부.
나도.